혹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뭐 수백조 원이 투입되는 어마어마한 국가 프로젝트인데요.
네, 정말 엄청난 규모죠.
그렇죠. 이 거대한 계획 뒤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반기 보고서하고 또 심층 분석 리포트를 가지고 바로 그 기업, 세보엠이씨에 대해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할 일은 이 세보엠이씨라는 회사가 뭐랄까 단순한 건설회사가 아니라 어떻게 반도체 산업의 핵심 기술 파트너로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용인 클러스터라는 엄청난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 잠재력이 있는지 그런 점들을 명확히 이해하는 거죠. 재무 상태나 시장 평가는 당연히 봐야 하고요.
좋습니다. 그럼 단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이 기업의 본질, 또 미래 가치를 좀 입체적으로 보는 시간이 되겠네요. 자, 그럼 세보엠이씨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세보엠이씨가 어떤 회사인지 기본적인 정보부터 좀 짚어보죠. 78년 설립에 96년 코스닥 상장. 꽤 오래된 회사네요.
네, 그렇죠. 역사가 좀 있죠.
근데 반기 보고서를 보니까 사업 목적이 정말 다양해요. 기계설비, 소방, 가스, 토공, 플랜트, 뭐 신재생 에너지도 있고 최근에는 환경 전문공업 사업까지 추가했더라고요. 언뜻 보면 그냥 일반 종합건설사 같아요.
맞아요. 사업 범위만 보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분석 리포트들은 바로 그 점을 지적해요. 세보엠이씨의 진짜 핵심은, 그 정체성은 하이테크 설비 전문 기업에 있다는 겁니다.
하이테크 설비요.
네, 실제로 2025년 상반기 매출을 보면 92% 이상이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생산시설 같은 이런 첨단 설비 공사에서 나왔어요. 여기서 말하는 설비라는 게 보통 MEP라고 하죠. 기계, 전기, 배관. 이게 반도체 공장, 그러니까 팹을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또 까다로운 부분 중 하나거든요.
아, MEP, 그러니까 하이테크 설비라는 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청취자분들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반도체 공장이 워낙 좀 특별한 환경을 요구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정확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클린룸이에요.
클린룸이요?
네, 반도체는 아시다시피 아주 작은 먼지 하나에도 수율이 확 떨어질 수 있어서 거의 완벽한 수준의 청정 상태가 필요합니다. 보통 ISO 4에서 5등급 정도를 요구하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1세제곱피트 안에 0.5 마이크로미터 크기 먼지가 10개 미만이어야 하는 수준이에요. 머리카락 굵게 뭐 수백 분의 1도 안 되는 거죠.
와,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온도도 플러스 마이너스 1도, 습도도 플러스 마이너스 5% 오차 내에서 아주 정밀하게 제어해야 하고요.
세보엠이씨는 이런 초정밀 환경 제어 시스템, 그러니까 클린룸하고 공조 시스템 구축에 아주 경험이 많고 기술력도 높다고 평가받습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건물만 짓는 게 아니라 반도체 생산을 가능하게 하는 그 핵심 환경 자체를 만드는 기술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초고순도 배관, UHP 배관입니다.
UHP 배관이요?
네, Ultra High Purity. 반도체 공정에는 수십, 수백 가지 특수 가스나 화학물질이 쓰이는데 이걸 정말 단 1%의 오염이나 누출 없이 각 공정 장비까지 정확하게 보내줘야 하거든요. 이 UHP 배관망은 그래서 팹의 혈관이라고 불릴 정도예요. 아주 중요하죠. 세보엠이씨는 이 분야에서도 국내 최고 수준의 시공 능력과 품질 관리 시스템을 갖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고서를 보니까 PFP 공법, PSP 덕트 이런 용어도 있던데 이것도 그런 기술력의 일부인가요? 국내 최초 도입이라는 게 좀 눈에 띄던데요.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PFP는 배관 선조립 공법인데요. 복잡한 배관 모듈을 공장에서 미리 정밀하게 만들어서 현장에서는 그냥 설치만 하는 방식이에요. 이러면 공사 기간도 줄고 현장 용접을 줄여서 안전성이나 품질도 높일 수 있죠.
효율적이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PSP 덕트는 불소수지 코팅 덕트인데 반도체 공정에서 나오는 부식성이 강한 가스들을 안전하게 빼내는데 꼭 필요한 설비입니다. 이런 신기술들을 남들보다 먼저 도입하고 또 안정적으로 적용한다는 것 자체가 기술 경쟁력을 보여주는 거죠.
결국 이런 기술력이 있으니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아주 까다로운 고객사들하고도 그렇게 오랫동안 1999년, 2017년부터 각각 파트너십을 쭉 유지해 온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반도체 팹 건설은 일반 건물 짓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생산 수율에 바로 영향을 주는 초정밀 환경을 만들어야 하니까 한번 기술력이나 신뢰도가 검증된 파트너를 쉽게 바꾸려고 하지 않죠. 이런 강력한 고객 lock-in 효과가 세보엠이씨의 중요한 경쟁 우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기계설비 건설협회 실적 기준으로 봐도 기계설비 쪽에서는 전국 2위 수준이니까요. 시장 입지도 아주 탄탄하다고 봐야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뜨거운 이슈죠. 용인 클러스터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분석 리포트에서는 이걸 메가 프로젝트라고 부르던데 이게 세보엠이씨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용인 클러스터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합쳐서 총 482조 원을 투자하는 겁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첨단 반도체 생산 기지를 만드는 거죠. 이게 그냥 계획만 있는 게 아니라 SK하이닉스는 이미 올해 3월에 첫 번째 팹 건설을 시작했어요. 2027년 완공 목표로요. 앞으로 총 4개 팹을 차례로 지을 예정이고 삼성전자도 대규모 투자를 예고하고 있고요.
482조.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네요. 그럼 세보엠이씨가 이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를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분석 리포트를 보면 세보엠이씨가 올해 5월에요. SK그룹 건설 계열사인 SK에코플랜트로부터 약 1,300억 원 규모의 용인 클러스터 관련 구축공사 계약을 따냈습니다.
1,300억 원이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냥 계약 한 건이 아니라 세보엠이씨가 용인 클러스터 조성 초기 단계부터 핵심적인 기계 설비 공급 파트너로 참여한다는 걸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뭐랄까 신호탄이기 때문이죠.
아, 그러니까 첫 단추를 아주 잘 꿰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이 첫 수주를 발판으로 앞으로 이어질 후속 공사나 또 추가 팹 건설 물량 확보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위치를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계약 금액만 해도 세보엠이씨 작년 연간 매출의 16%가 넘는 상당히 큰 규모거든요.
와, 크네요, 정말.
네, 그래서 분석 리포트에서 이걸 대규모 수주 릴레이의 서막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간은 안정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아주 커진 거죠.
용인 클러스터라는 정말 거대한 성장 엔진 외에 다른 좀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은 없을까요? 아까 잠깐 환경사업 얘기도 하셨고 다른 분야 확장 가능성 같은 거요.
네, 용인 말고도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환경전문공사업 면허를 미리 따둔 건 그 반도체 공장의 폐수 처리나 유해가스 정화시설 같은 기존 하이테크 설비 사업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분야로 확장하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보여요. ESG 경영 트렌드하고도 맞물려 있고요. 또 하나는 AI 시대 때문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데이터 센터 건설 시장입니다.
데이터 센터요? 반도체 공장하고는 좀 달라 보이는데 연관이 있나요?
상당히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도 서버에서 열이 엄청나게 나잖아요. 이걸 식히기 위한 정밀한 냉각 시스템, 즉 공조죠. 그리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 설비가 필수적입니다. 이게 바로 세보엠이씨가 반도체 클린룸에서 쌓아온 MMP 기술력과 경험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분야예요. 실제로 최근에 SK 에코플랜트가 짓는 부평 데이터 센터의 기계 설비 공사를 수주하면서 이 시장 진출에도 성공했죠.
아, 그렇군요.
네, 이건 반도체 설비 기술을 다른 첨단 인프라 시장으로 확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좋은 사례라고 봅니다. 장기적으로는 BIM, 빌딩 정보 모델링 같은 디지털 건설 기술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도 경쟁력을 좌우할 거고요.
그럼 세보엠이씨 실적하고 바로 연결될 반도체 시장 자체의 전망은 어떤가요? 용인 클러스터가 아무리 커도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분석 리포트는 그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AI 열풍 때문에 HBM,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가 폭증하면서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설비 투자를 아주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HBM이 중요하군요.
네, HBM이 AI 생산에 필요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핵심 부품이거든요.
국제반도체 장비재료협회 세미라고 하죠. 이 권위 있는 기관에서 2025년하고 2026년에 전 세계 반도체 장비 매출이 연이어 사상 최고치를 찍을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세미 예측이면 신뢰도가 높겠네요.
네, 그렇죠. 세미는 반도체 장비, 재료 분야의 대표적인 글로벌 산업협회니까요. 그들의 예측은 시장 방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받아들여집니다. 특히 한국은 중국, 대만하고 함께 세계 3대 반도체 설비 투자 시장으로 꼽히고요. 팹 하나 짓는 데 드는 비용 중에서 대략 한 17%에서 23% 정도가 클린룸, 배관 같은 기계 설비, 즉 MEP에 투입된다고 합니다.
꽤 비중이 크네요.
네, 이걸 용인 클러스터 전체 규모에 대입해보면 세보엠이씨한테는 뭐 수십조 원 규모의 직접적인 시장이 열리는 셈이죠.
물론 근데 국내 일반 건설 경기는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KDI 같은 데서도 올해 건설 투자 전망을 좀 안 좋게 보던데요.
맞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때문에 일반 건설 시장은 분명히 어려운 상황이죠. KDI도 올해 건설 투자 성장률을 0.8%로 낮게 봤고요. 하지만 이 점이 세보엠이씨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일 거다. 이게 분석 리포트의 시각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보엠이씨 매출의 92% 이상이 반도체 같은 하이테크 설비에서 나오고 일반 건설 비중은 8% 미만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비중이 낮군요.
네, 그래서 오히려 전방산업인 반도체 경기의 이 상승 사이클에 올라타는 게 훨씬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기술력, 시장 기회, 또 산업 전망까지 긍정적인 면을 봤는데 이런 대규모 사업을 하려면 결국 돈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재무적인 뒷받침이요. 세보엠이씨 재무 상태는 어떻나요?
이 부분이 분석 리포트에서 상당히 인상 깊게 평가하는 지점 중 하나입니다. 바로 재무 안정성인데요. 회사가 앞으로 있을 대규모 수주에 대비해서 뭐랄까 의도적으로 재무 구조를 아주 탄탄하게 만들어 왔다는 분석이에요. 예를 들면 2022년 말에는 연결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141%였는데 2024년 말에는 58% 수준까지 확 낮췄습니다.
와, 부채 비율이 절반 이하로 줄었네요.
네, 엄청난 개선이죠. 반대로 단기적인 지급 능력을 보여주는 유동 비율은 같은 기간 151%에서 238%로 오히려 급증했어요.
유동 비율은 늘고.
네, 쉽게 말하면 빚은 확 줄이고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은 크게 늘렸다. 이런 뜻입니다. 덕분에 용인 클러스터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를 할 때 외부에서 돈 빌리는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끌고 갈 체력을 확보했다. 이런 평가를 받는 거죠. 실제로 영업활동으로 벌어들이는 현금 흐름도 꾸준히 플러스고요.
2024년 상반기에만 664억 원의 현금이 순유입됐습니다.
재무적으로 아주 튼튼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주주 입장에서는 배당이나 주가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은 어떤가요? 청취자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 점도 아주 흥미롭습니다. 세보엠이씨는 1998년부터요. 이렇게 코스닥 상장 바로 다음 해부터 거의 매년 빠짐없이 배당을 해왔어요.
20년 넘게요?
네, 20년 넘게 꾸준히 배당을 해온 거죠. 최근에는 주당 550원의 배당을 결정했는데 이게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하면 시가 배당률이 5%가 넘습니다.
5%요? 요즘 같은 때 정말 높은데요?
그렇죠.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거기에다 주가 안정을 위해서 자사주 매입 신탁 계약도 꾸준히 체결하고 있고요. 이건 경영진이 주주 가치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꾸준한 배당에 5% 넘는 배당률, 재무 건전성에 주주 친화 정책까지 갖췄는데 그렇다면 시장에서는 왜 이 기업을 그동안 주목하지 않았던 걸까요? 아까 PER, PBR 낮다고 하셨는데 이게 바로 그 가치 평가의 퍼즐이군요.
정확합니다. 분석 리포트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이에요. 2024년 실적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주가 수익 비율 PER이라고 하죠. 이게 약 3.8배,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은 0.44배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3.8배, 0.44배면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아주 낮은 수준입니다. 비슷한 사업을 하는 경쟁사로 꼽히는 한양 E&G의 추정 PER이 한 3.9배 정도니까 뭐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 코스닥 건설업종 평균 PER이 10배가 넘는다는 걸 생각하면 이건 뭐 현저히 낮죠. PBR 0.44배는 회사가 가진 순자산 가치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주식이 거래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아,
이렇게 꾸준히 이익을 내고 재무적으로 탄탄하고 배당까지 잘 주는 회사가 이렇게까지 낮은 평가를 받는 건 좀 이례적입니다. 그래서 분석 리포트는 시장이 여전히 세보엠이씨를 그냥 침체된 일반 건설업체라는 과거의 틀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반도체 핵심 설비 기술 기업이라는 그 본질과 미래 성장성을 제대로 가격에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진단하는 거죠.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성장 잠재력하고 현재 가치 사이에 큰 차이가 있다는 거네요. 하지만 뭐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으니까 당연히 위험 요인도 있겠죠. 청취자분들이 투자 관점에서 고려해야 할 리스크는 뭐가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분석 리포트에서도 몇 가지 주요 리스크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역시 반도체 산업의 경기 변동성입니다. 지금은 AI 때문에 좋지만 반도체 경기는 원래 사이클을 타니까 언제든 좀 둔화될 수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라는 소수의 대형 고객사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다는 점도 리스크입니다.
이 고객사들의 투자 계획이 바뀌면 실적에 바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요.
네. 그 고객사 의존도가 높다는 점을 확실히 좀 유의해야겠네요. 다른 리스크는요?
둘째는 대규모 프로젝트 수행 자체에 따르는 리스크입니다. 용인 클러스터 같은 정말 초대형 프로젝트는 공사 기간도 길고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늘 있어요. 공사가 좀 늦어지거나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셋째는 원자재 가격이나 인건비 변동성 같은 거시경제적인 요인입니다. 구리나 강판 같은 원자재 가격이 갑자기 오르거나 인건비가 오르면 당연히 원가 부담이 커질 수 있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채 비율이 워낙 낮기 때문에 요즘처럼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도 이자 비용 부담이 늘어나는 건 상대적으로 좀 덜할 수 있다. 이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이런 위험 요인들은 당연히 투자 결정하시기 전에 반드시 좀 따져보셔야 합니다.
네, 오늘 세보엠이씨라는 기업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반도체 생산의 핵심인 클린룸, UHP 배관 같은 아주 고도의 기술력을 갖춘 전문 기업이고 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거대한 기회를 맞이했고 재무적으로도 아주 탄탄하고 주주들에게도 꾸준히 환원하는 그런 회사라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도 시장에서는 여전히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분석까지. 청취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하네요.
분명해 보입니다. 시장이 과거 실적이나 뭐 현재 건설 경기 같은 좀 지나간 지표에 너무 얽매여서 AI 혁명이 불러온 반도체 슈퍼사이클, 그리고 용인 클러스터라는 미래의 거대한 성장 엔진을 혹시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경고죠. 세보엠이씨를 단순 건설주가 아니라 반도체 생태계를 떠받치는 핵심적인 기술 인프라 공급자로서 새롭게 평가해야 할 시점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기술 패권 경쟁이 아주 치열해지면서 국가 차원에서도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나 생산 기반 강화, 이게 정말 중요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세보엠이씨처럼 반도체 생산의 가장 기초가 되는 핵심 인프라, 그러니까 팹의 혈관과 허파를 만드는 이런 기업의 전략적인 가치가 단순히 재무제표상의 숫자를 넘어서 국가 산업 경쟁력이라는 더 큰 그림 안에서 혹시 재조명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연결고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